예 안녕하십니까 자 각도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나의 팁으로 여러분한테 이 UCS를 활용해서 작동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얀 도형이 그려져 있는데 이렇게 파란색으로 생각하죠 이 파란색 도형을 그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극잡표 추적 기능을 이용해서 충분히 그리실 수도 있어요 물론 뭐 다른 방법을 써가지고도 그릴 수 있는데 뭐이 정사각형이다 그러면, 폴리곤 그리는 게 낫죠. 삼각형이다 그러면, 폴리곤을 이용하셔가지고, 폴리곤의 엣지 기능을 이용하셔가지고, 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자, 그러면, UCS를 활용하는 거는 어떻게 할까? 이런 얘기죠. 그럼 UCS가 뭐냐? 이런 얘기죠. 유저 코디네이터 시스템입니다. 사용자 좌표계라고 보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오토캐드 3D 하시는 분들은 UCS를 많이 사용하시죠. 근데 2D 하시는 분들은, UCS가 뭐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보셨어요. 자, 그리기 하시면 여기 XY 좌표계 보이시죠? 여기 UCS입니다. 근데 요거는 CAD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위치에 있는 u c s 고요 요거를 경우에 따라서는 항상 여기 원점에 있는데, 내가 다른 위치에 그렇죠? 그래, 옮길 수 있는 겁니다. UCS는. 자, 그 기능을 한번 활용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예제 파일을 한번 열어보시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바로 요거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미 그려져 있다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UCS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이거 어떻게 그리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물론, 극좌표 추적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극좌표 추적 기능은꺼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UCS라는 명령어를 한번 입력하시고 엔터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이제 서버 메뉴가 뜨게 되는데, 일단 여기서는 UCS 좌표계를, 좌표계를 요 위치로 옮기고자 하는 겁니다. 맞죠? 원점 지정이라고 되어 있죠? 저는 원점을 여기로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그 다음에 뭐라고 뜨면, X축에 해당될 방향, 지금 X축을 요 점을 찍어가지고 요 라인상으로 X축을 설정하는 겁니다. 클릭, Y축은 당연히 이쪽 아니면 이쪽이 되겠죠? 저는 위로 클릭하면, 어떻습니까? UCS의 좌표계가 바뀌었죠? 근데, 지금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하고 있나요? 고개를 삐딱하게 돌려가지고, 어 oh, XY 좌표 이렇게 돼있는 그러기 힘들죠? 그럴 때는, plan 이란 명령을 쓰시기 바랍니다. 엔터치면, 그렇죠? 현재, 현재 지금 UCS 좌표계를 기준로 가지고, XY 축을 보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렇게 해놓은다고 치면, 사각형 못 그리시는 분이 있겠나요? 자, 라인 직교로 해놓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간단한 거니까요. 이 점을 원점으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뭐 50이니까요. 근데 여기는 이미 선이 있으니까 뭐 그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리겠습니다. 50 엔터 위로 50 엔터 이쪽으로 50 엔터 C close 하고 선은 겹쳐 있으니까 하나는 지워버리면 되겠죠. 아, 그냥 날라갑니다. <laughs> 그렇죠? 자, 다시 원래대로 보고 싶어요. 지금 이게 동선 한복이 삐딱하게 되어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다시 플레인 한 다음에, 표준 있죠? W. 표준하면, 월드 좌표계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다시 동선 한복이 맞춰지죠? 자, 그런 다음에요. 다시 한번 UCS를 이번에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러면, UCS, User, Coordinate, s y s 이 약자입니다. 엔터 하고요. 똑같습니다. 원점은 이번에는, 움직일 때는 직교를 꺼놓고 작업하겠습니다. 여기를 원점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X축으로 이 위를 Y축으로 그렇죠? 클릭하면 됐죠? 다시 한번 플랜, 현재, 항상 요 삼각, 모든 명령은는요 여기 요거 있죠 이거? 꺽쇠 안에 들어있는 값이 여러분이 그냥 엔터 치면 먹는 디폴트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터 치면 이렇게 변경이 됐죠? 여기에 55니까요. 라인 하겠습니다. 자, 요점에서 그냥 바로 출발하죠. 그럼 이쪽이 영도 방향이지 않습니까 90도고. 정삼각형 그릴 거니까 30도 여기 60도가 돼야 되니까 30도 아, 30도만 큼더 가면 되는 겁니다. 상대좌표계를 보죠. 골뱅이 55만큼 갈 건데 어느 방향이냐? 120도 방이 방향, 120도 맞나요? 네. 90도에 30도이니까. 방향이다. 엔터. 그 다음에 클릭하면 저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아참 재밌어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플랜 W 표준으로 변경해놓겠습니다. 을자 이번에는 이쪽에다 한번 그려보자. 다시 한번 UCS라고 입력하시고요. 이번에는 원점은 여기로 잡 여기로 잡죠 그다음에 x축은 여기로 잡고 y축은 이쪽 방향. 그다음에 플랜 플레인. 플레인을 왔다 갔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현재로 해서 엔터. 이렇게 맞춰 놓고 잡을하겠습니다. 자. 직교 잡기켜 놓고 잡을 해보죠. 라인. 자, 위로 얼마 갈까요? 뭐 한35 정도 가죠. 옆으로는 예. 계산하기 쉽게끔. 한20 가겠습니다 밑으로 한20 이쪽으로는 25 네, 클릭 하셔가지고 마감 처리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플레인 표준으로 변경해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요 자그 다음에 ucs도 원래 위치로 가고 싶어요 그럼 ucs 엔터하시고 여기 보시면 표준이라고 있죠 클릭하면 원래 위치로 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면 삐딱하게 고개 돌려놓고 그리지 마시고, 좀더 쉽게 UCS라는 개념을 활용하신다 그러면, 쉽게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죠? 자, 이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음, 그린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UCS라는 명령어와 플랜 명령어를 활용하셔가지고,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